기초생활수급자나 저소득층에게 이미 시행되고 있는 평생교육 바우처가 아닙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삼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받으시게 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노인전용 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퇴직 후에도 새로운 직업을 찾거나 평생교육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요. 정부가 이에 발맞춰 내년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연간 삼십오만 원의 교육비를 지원하는 평생교육 바우처를 새롭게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제도가 무엇인지, 어떻게 신청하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티비입니다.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란? 우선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는 간단히 말해 어르신들이 평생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정부가 연간 삼십오만 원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 바우처를 통해 어르신들은 자신이 원하는 교육 강좌를 수강할 수 있게 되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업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정책에서는 팔억 명의 어르신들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말고 신청하셔야 해요. 지원 대상. 그렇다면 누가 이 평생교육 바우처를 받을 수 있을까요? 지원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팔억 명 선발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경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서둘러서 신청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또한 육십오 세 미만이시더라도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중위소득 육십오 퍼센트 이하의 가구 구성원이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꼭 확인해 보시고 기회가 있다면 신청해 보세요. 신청 방법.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일단 온라인 신청으로 쉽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온라인 신청은 인터넷 검색창에 평생교육 바우처를 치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잠시 기다려 볼게요. 이제 여기를 클릭하시면 그러면 이렇게 평생교육 바우처라고 해당 홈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여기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이라고 여기를 클릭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평생교육 바우처 상담센터 일육공공 삼공공오로 전화하셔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필요 서류로는 평생교육 이용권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학업계획서, 그리고 자격요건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미리 준비하시면 빠르게 신청하실 수 있겠죠? 지원금액 및 사용처. 평생교육 바우처 지원금액은 연간 삼십오만 원으로 이 금액은 교육 강좌 수강료나 교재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등록된 평생교육 바우처 사용기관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교육 바우처를 사용할 수 있는 기관을 미리 확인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강좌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유의사항. 이제 유의사항을 살펴볼게요. 평생교육 바우처는 정해진 기간 내에 사용해야 하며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이월되거나 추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바우처는 본인만 사용할 수 있으며 가족이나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대여할 수 없습니다. 교육 외 다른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 없으니 이를 꼭 기억해 두세요. 노인 일자리 창출과 삶의 질 향상. 이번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는 단순한 교육 혜택을 넘어 노인 일자리 창출과 삶의 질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이를 활용해 다양한 일자리에서 사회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죠. 이는 단순한 소득 창출뿐 아니라 자아실현과 경제적 안정을 동시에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교육 과정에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적 고립을 방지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좋은 제도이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께 정말 유용한 제도인 만큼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지만 미리 준비하셔서 놓치지 말고 신청하세요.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버는 복지티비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티비였습니다.